안녕하세요. 하루운동 트레이너 이민혁입니다. 오늘은 toe tap이라는 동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동작은 단어 그대로 발을 살짝 톡, 톡, 탭, 탭을 하듯이 톡톡 쳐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우리 아래쪽, 아래쪽 복부와 다리 앞쪽 근육을 운동해 주는데 매우 좋은 동작입니다. 허리에서 조금 불편함을 느끼시거나 다리를 올릴 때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두 무릎을 살짝 접어서 마치 산처럼 만들어 주시고요. 먼저 한쪽 다리 먼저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팔은 살짝 허리 뒤로 넣어주시고요. 허리 뒤쪽으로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할 겁니다. 오른 다리를 들어서 우리 고관절이 구십 도, 그리고 무릎도 구십 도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다리를 천천히 아래로 내리면서 뒤꿈치로 바닥을 가볍게 톡 찍고 그대로 돌아와 주실 겁니다. 호흡도 같이 해볼게요. 편하게 호흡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가볍게 천천히 내려가서 바닥을 찍고 그대로 돌아오실 거예요. 하시는 동안 허리가 뜨지 않게 손을 계속 눌러주실 겁니다. 이때 너무 허리가 많이 뜬다면은 허리에 손을 빼고 뒤쪽으로 쭉 눌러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열 번 반복해 주실게요. 이렇게 반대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한쪽 한쪽 조절이 잘 되시는 분은 양쪽 다리를 가볍게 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양다리가 같이 내려가는 동안 후 올라오고, 허리가 뜨는 것을 느끼기 어렵다면은 마찬가지로 오른손을 허리 뒤편으로 넣어서 누른 상태, 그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가볍게 찍고 올라오고 천천히 내쉬면서 돌아오고 열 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오른쪽 그리고 왼쪽 각각 열 번씩 삼 세트를 반복해 주시고요. 이제 이 정도가 무난해지셨다면 양다리를 같이 마무리를 같이 열 번씩 톡톡 찍어주시면서 삼 세트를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반복하시게 되면은 계단을 오르시거나 아니면 흔한 문턱 등을 넘을 때 안전하게 넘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